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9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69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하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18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수고라는 말은 아담의 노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거운 짐이라고 하는 것은 자녀를 출산하고 양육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고 하는 것은 죄와 사망의 짐입니다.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래서 죄와 사망의 짐을 말하고, 바울이 말하는 이제 짐이 있는데 그것은 개인적으로 지는 짐이 있고 질 수 있는 짐이 있고 개인적으로 혼자 질 수 없는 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담의 노동의 수고와 하와의 자녀의 출산과 양육의 그 짐은 결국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 그러면은 조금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지만은 죄라고 하는 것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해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는 것은 초청을 말하는데, 이 말씀은 너희가 정말 나를 믿느냐 그러면 그 짐을 다 내게 맡기라. 근심한다고 키가 크느냐 부질없이 짐을 지고 근심하지 말고 다 벗어버리라. 그래서 이것을 이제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자녀들 세대 무슨 3포 세대, 5포 세대 했을 때에 일단은 수고, 그 남자들 같은 경우는 내가 벌어서 내가 그냥 혼자 살면서 쓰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내가 벌어서 결혼을 하면은 용돈을 다 써야 되잖아요. <laughs> 밥값 뭐 이런 거. 그게 싫다는 사람도 있고, 여자들 같은 경우는 자녀를 낳고 출산하고 양육하는 그게 싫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결혼이 늦어져서 40대에 아, 이제 아기가 돌이에요, 뭐 이렇게 그러면서 나이가 들어서 아기 하나 키우는 게 너무 힘들어요. 또 아기 키우다 보면 50대, 60대 돼서 이제 자기 인생이 다 가요. 뭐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는 어떤 사람은 또 거기다가 이렇게 썼어요. 저는 그게 부러워요. 지금 시험관 아기를 준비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편지를 쓴 사람은 저는 일하다 보니까 40이 넘었는데 아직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했어요. <laughs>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아담의 수고와 하와의 그 출산과 양육의 그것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시대죠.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는 것은 주님께서 그 짐을 좀 덜어주시겠다, 대신 져주시겠다, 뭐 그런 뜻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쉼을 주신다고 했는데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주님의 말씀은 죄와 사망의 짐입니다. 근데 죄라고 하는 것은 욕심에서 나오는데 이게 내 마음대로 안 돼요. 내 힘으로 안 돼요. 괴로운 거예요. 마음은 원이로되, 마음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려고 하는데 육신은 죄의 법을 따르고 있는 것을 보는 거예요. 현실을 보는 거예요. 이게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지으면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욕심으로 살면 욕심의 종으로 살아가고, 그러면서 마귀의 종으로, 사람의 종으로, 이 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그 종에서 자유함을 얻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게로 오라는 말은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의 문제도, 이게 사람이 이 죽음에 대해서 잘 준비를 해야 된다. 옛날엔 각자 도생이라는 말을 썼어요. 각자가 살아남아야 돼, 이 어려운 현실에서. 근데 어떤 분이 책 제목이 각자 도사, 각자 잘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각자가 알아서. 근데 이제 호스피스 하는 의사가 1,000명의 그 사람들에게 사망 선고를 내리면서 어떻게 하면 잘 죽음을 준비하고 죽느냐. 평소에 잘 사는 사람이 잘 죽을 수 있다. 그러니까 죽음을 뭐라고 보냐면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을 하나의 시간에 상자를 이렇게 올려놓는다면 맨 마지막 시간에 상자가 죽음인데 평소에 잘 상자를 쌓아야지만이 마지막에 죽음의 상자도 잘 올려놓을 수가 있다. 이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른 거는 세상에 쉬는 것도 있지만은 죄와 사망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서 쉴 수 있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요, 전도사 시절에 설교 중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앞으로는 교회를 가든지 정신병원에 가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근데 그게 지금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이렇게 맡기지 못하면 그것을 자기가 다 감당하는데 이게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다 내게로 오라 했을 때는 진정한 쉼. 그래서 이 쉬다라는 말은 안식이죠. 안식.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라. 그 앞에 6일 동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고 안식일을 지키라. 쉬라는 거야. 안식의 제일 중요한 것은 아담의 수고하는 노동을 쉬는 거야. 일을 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광야 40년 동안의 만나가요, 그 안식일에 우리가 쉬면서 그것을 훈련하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은 불안한 거야. 안식일 날, 이제 주일날 쉬게 되면 불안해. 그래서 돈을 벌러 나가고 막 그러는데 사실은 그 돈을 버는 것보다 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 쉬지 않고 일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그게 이제 과로사라는, 그 과로사라는 말은 일본에서 콰로시라고 그래서 생긴 말이에요. 일본 사람들이 이제 전후에 이제 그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쉬지 않고 일을 하게 돼요. Economic animal이라고 그래서 경제적 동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6일 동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고 안식일에 쉬어야지만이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네. 그리고 안식년도 있고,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우리가 쉬지 못하면 다른 곳에서는 그런 쉼을 얻을 수가 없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가지고 오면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 죄와 사망의 짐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당할 힘을 주시겠다는 뜻으로, 그래서 내게로 와서 내 멍에를 매라, 내 짐은 가벼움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쉴 수 있느냐? 주님의 멍에를 메고 짐을 지는데, 이것은 여러분 아시죠? 어미소와 새끼소가 있을 때에 멍에를 함께 지지만은 사실은 어미소가 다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멍에를 매지만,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 멍에를 매지만 예수님이 다 짐을 지시고 우리는 새끼소처럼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짐을 주님이 다 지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맡기는 믿음으로, 그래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사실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에요. 종교적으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그 죄와 사망의 무거운 짐도 있지만 율법의 무거운 짐도 있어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된다는. 근데 우리는 율법의 무거운 짐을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시킨 것에 대한 믿음으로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는 그런 짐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 부모를 공경하라 했을 때에 이웃사랑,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했을 때 부모를 공경하고 자녀를 섬기는데, 이게요, 우리의 힘으로 할 때는 이 샌드위치 세대라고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하나만 낳잖아요. 그러면 아들과 딸이 이렇게 결혼하면 양쪽에 부모가 4명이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또 자녀가 있잖아요. 이게 샌드위치 세대라고 그래서 이 무거운 짐을 감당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짐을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 말씀은 우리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실 때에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했을 때 자녀도 내가 낳은 자녀처럼 돌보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깨달음을 주신다 그랬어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했잖아요. 배우라. 그래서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는가 하고 우리가 보면은 주님께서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쉬운 것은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에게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은사와 능력과 축복을 주시는데 그게 제일 쉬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복 있는 사람이 걸어가는 그 길이 가장 쉽지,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가운데 우리가 형통함이 쉬운 거지, 악인의 생각으로 죄인의 길로 오만한 자의 자리로 해서 이 하나님을 떠나고 말씀을 떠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갈 때 그것을 죄라고 말하면서 탈선, 기차가 선로를 이탈하는 것이 그렇게 힘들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맡기는데, 우리가 맡기지 못할 때에 100% 맡기지 못하면 나머지는 자기가 짐을 지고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쉬다라는 그 말이요, 위에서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힘으로. 그래서 그 쉰다는 그 메누하라는 단어가요, 위로부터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쉴 수 있는 장소나 상태를 말하는데, 한문에서는 나무에 기대어 쉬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생명나무 대신 예수님께 기대어서 쉬는 그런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또 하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른 짐이 하나 있는데 그게 영혼에 대한 부담감입니다. 그래서 모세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이제 인도하라고 했을 때 부담감이 있었는데 너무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그러니까 다 죽여버리고 다시 이제 시작하자 했을 때에 그 영혼에 대한 부담감으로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 믿는 사람들에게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없는 이 영혼에 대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바울도 그 민족이 구원을 받는다면 저주를 받아 예수님에게서 끊어질지라도 그렇게 기도했죠. 그래서 예레미야도 이제 눈물의 선지자인데, 여러분 그 예언이라는 단어는 무거운 짐이라는 뜻이 있어요. 무거운 짐. 왜 그래요? 유다가 망한다. 70년 포로 생활한다. 이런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레미야를 핍박하는데 심지어는 고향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영혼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런 거 하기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예수님 재림하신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 뭐 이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영혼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 기도, 새벽 기도 나오시는 것도 이 기도에 대한 것을 함께, 여러분 혼자 기도하는 거하고 10명이 기도하는 거하고 100명이 기도하는 건 다르죠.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전도하는 거하고 10명이 전도하는 거하고 100명이 전도하는 것은 다릅니다. 그래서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아담으로부터 이 노동, 이 쉬는 게 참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이 리듬이라는 게 있습니다. 생활의 리듬. 그래서 우리는 일주일을 주기로 해서 이렇게 리듬, 6일 동안 일하고 하루 쉬어야 되는 그 쉬는 그 시간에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창조, 6일 동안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고 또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기억하고 다시 오시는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게요, 우리 영혼도 쉴 수가 있고 몸도 쉴 수가 있고 새 힘을 얻을 수가 있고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축복을 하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고달프고 힘들겠어요. 그렇죠? 그때 우리가 우리 주님께서 죄와 사망의 짐을 지셨다는 것을 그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담이 수고해야 되고 하와가 출산하고 양육하는 그런 수고를, 무거운 짐을 져야 됩니다. 이제 우리 주님께서 죄와 사망의 짐을 해결하시고 십자가에서 해결하셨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혜순 권사님 작정 선교 헌금 드렸습니다. 자녀를 위해서 무엇이든지 심은 대로 거둔다고 했으니 항상 선교라고 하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